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내에 실시하는 공직선거의 모든 투표용지에 유권자 신분증을 요구하고 우편투표를 금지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할 것이라고 발표하고 미국 내 선거는 종이투표용지만 사용하라고 선언했습니다. 이런 컴퓨터를 사용하게 되면은 컴퓨터의 숫자는 모두 다 조작 가능성에 노출돼 컴퓨터에서 나오는 숫자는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람이 나쁘기 때문이 아니고 본래 컴퓨터가 그런 겁니다. 도널드 트럼프 이야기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정신 나간 사람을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냥 진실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종이투표용지 쓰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디 반드시 체크하고 우편투표 사전투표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죠. 이걸 못 받아들이겠다. 그렇게 하면 그냥 노예로 사는 겁니다. 무슨 뭐 딴 거는 다 여러분들 사족과 같은 이야기인가. 한국 사람들 진짜 정직해져야 돼. 가슴에 손을 얹고 진실로 진실로 정직해져야 돼. 그렇지 않으면 한국은 끝이 날 겁니다. 난 모르겠다 이렇게 하면 그걸로 끝나는 겁니다. 제발 사기 좀 치지 말고 조작하지 말고 나라의 앞날뿐만 아니고 자기 세대의 앞날뿐만 아니고 자식들 앞날을 위해서도 제발 정신 차려야 되는. 그걸 못하겠다. 그러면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